안녕하세요. 박지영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영화로 보는 법 이야기 시간인데요. 돌로레스 클레이본이라는 영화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작품이기 때문에 꽤 오래된 영화입니다. 큰 줄거리는 섬마을에 돌로레스라는 이름의 여성이 알코올 중독이자 폭력을 행사하는 남편과 살고 있고 딸아이를 하나 키웁니다. 딸이 매우 영특하고 아빠를 잘 따르기 때문에 이 여성은 폭력을 참아가면서 아이의 교육비를 벌기 위해 그 지역 유지, 섬의 유지인 베라라는 여성의 집에 하인으로, 하인으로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문제가 붙죠. 어느 날 자신의 남편이 어린 딸을 에게 성범죄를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이 딸은 구체적으로 말을 하진 않지만요. 영화 속에는 성범죄를 하는 장면이 그 옛날 영화임을 감안하면 꽤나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딸은 어느 정도 큰 다음 도망치듯 그 섬을 빠져나오고 아빠에 대한 기억은 아예 지워진 채 엄마에 대한 원망과 미움만을 가진 채 살아갑니다. 뉴욕에서 기자 생활을 하는데요. 이 여성 딸에게 어느 날 팩스가 날아옵니다. 자신의 어머니가 살인 혐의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. 지금부터 이제 법률적인 부분에 집중을 좀 할 텐데요. 이 영화에는 두 개의 죽음이 나옵니다. 하나는 돌로레스의 폭력적인 남편의 죽음이 하나 나오고요. 하나는 돌로레스가 하인으로 일했던 집주인인 베라라는 여성이 죽음, 어, 죽는 것입니다. 이 둘 다 항상 돌로레스라는 여인이 등장을 하는데요. 결과적으로 어, 돌로레스는 이 두 가지 살인 혐의에서 모두 벗어나게 됩니다. 첫 번째 남편의 경우에는 아이에게 그렇게 잘못된 행위를 한 것을 알고서 집 근처에 우연히 흙으로 덮여있는 줄 알았던 그 밑에 우물이 하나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. 흙으로 다시 잘 덮은 후 어느 날 남편에게 술을 먹여서 그쪽으로 유인을 해서 우물에 빠지게 하는데요. 빠지기 직전 쑥 내려가기 전에 땅을 이렇게 부여잡고 있는 순간들이 있습니다. 그때 도와주지 않은 채 결국 빠져 죽는데요. 법률적으로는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가 될 수 있습니다. 도와줄 의무가 있는데 돕지 않았다는 것이죠. 이 의무는 자신이 덫을 알고서 유도했기 때문에 이 선행행위에 따라서도 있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조리상, 신의칙상 생기는 의무일 수도 있습니다. 다만 그 당시 옛날 시대이고 섬이란 점을 감안하면 목격자가 없다면 이 부분을 입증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 그렇게 첫 번째 죽음은 살인죄를 면하게 됩니다. 다음으로 베라라는 여성의 죽음은 이 남편이 죽고 딸아이가 섬을 떠난 이후 이십 년 가까이 이 여성을 모시고 돌로레스는 삽니다. 굉장히 까다로운 여인이었는데 모시고 잘 산 거예요. 그런데 나중에는 똥오줌도 가리지 못하자 베라는 스스로 많이 죽고 싶어 했습니다. 어느 날 휠체어를 타고 높은 계단에서 스스로 떨어집니다. 그런데 아직 목숨이 붙어 있었던 것이죠.
베라는 돌로레스에게 날 좀 죽여줘 라고 합니다. 그래서 돌로레스는 부엌에서 밀대 같은 것을 들고 와서 내리치려는 순간 우체부가 들어옵니다. 영락없이 살인죄 혐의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. 이 사안도 결국은 피해갔는데요. 법률적으로 보면 이 부분도 자살 방조 혹은 부작위한 살인죄 등이 될 수 있습니다. 밀대로 내려치지 않고 이 사람을 구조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죽었는데요. 아까 말했듯 도와줘야 할 구조 의무가 생기게 됩니다. 조리상, 신의칙상. 그런데 도와주지 않은 채 죽음을 방치했기 때문에 살인죄가 될 수 있고요. 밀대로 내려치진 않았기 때문에 자살 방조죄가 될 수는 없습니다. 다만 이런 부분들은 우체부가 이제 목격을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잘 입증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, 실제 법정으로 갔다면 이 베라의 죽음은 좀 더 공방이 오갈 수 있는 사안입니다. 이 영화는 굉장히 의미는 있지만 사실 내용이 조금 보고 나면 아, 기분이 좀 다운될 수는 있는데요. 한번 어, 관심 있는 분들은 봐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